안광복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목사님. 로잔 준비하는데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네네네.
혹시 이번엔 대회 계속 3일 동안 참여하셨나요?
네. 예, 예. 잠깐만요. 제가 뭘 놓고 왔어요.
아, 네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안경.
네네.
네. 그래서 좀 어떠셨는지, 그리고 또 특별히 강사로 이번에 섬기셨는데 어떤 메시지를 좀 집중적으로 좀 나눠주셨는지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네네. 네네네. 들고.
3일 동안 좀 어떠셨나요?
청주상당교회 안광복 목사입니다. 이번에 로잔 Pre Conference 와서 굉장히 많은 참 도전과 또 비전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음,
한국교회가 참 많이 침체 위기에 있는데 하나님께서 로잔 대회를 통해서 정말 큰 새로운 웨이브를 일으키시는 것 같아요.
음, 음,
그 속에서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앞으로 새롭게 또 변화돼야 되고 또 본질을 또 제대로 발견해야 되고 또 새로운 그런 시대 속에서 우리가 붙잡아야 될 그런 비전과 또 하나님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재발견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고, 우리가 각자 떨어져 있으면 혼자 되게 외롭고 때로는 위축되는데 같이 이렇게 연합해서 교단을 초월해서 뭐 교파를 초월해서 지역을 초월해서 뭐 교회 사이즈나 이런 사역들을 초월해서 함께 모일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큰 어떻게 보면 동기부여가 되었고 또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저는 개인적으로 전통적 교회를 어떻게 선교적 교회로 전환하느냐 거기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눴는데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지금 변화의 변곡점의 아주 중요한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음, 음,
왜냐하면 선교적 교회가 정말 사도행전적인 교회의 가장 중요한 본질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한국 교회가 크게 부흥해 오면서 또 여러 가지 어떻게 보면 비본질적인 거나 아니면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은 모습으로 너무 이게 포장이 되어 있거나 좀 잘못된 부분들이 혹시 있다면 모든 군사를도 다 빼고 가장 핵심적인 하나님의 본질, 하나님의 선교에 정말 집중할 수 있는 아주 소중한 계기가 된다고 생각을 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한국교회 다시 회복시키시고 또 부흥케 하실 줄 믿습니다.
음.
우리 모든 목사님들 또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의 또 정말 소망들을 우리가 가슴에 품고 계속해서 함께 또 전진하고 함께 기도하고 또 함께 달려나가기를 바랍니다. 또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laughs> 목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한 가지만 더 여쭤보고 싶은 게 아까 말씀하신 전통교회가 선교적 교회로 변환되어지는데 혹시 상당교회라든지 어떤 좀 좋은 팁이랄까?
네네.
아니면 사례랄까? 그런 게 좀 나눠줄 수 있는 부분이 있으실까요?
제가 이번에 강의했던 내용인데 네 가지 아주 중요한 얘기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첫 번째는 thinking입니다. 가장 중요한 전략들, 목회 철학들, 비전들을 먼저 리더십들이 공유를 해야 됩니다.
음,
그리고 나서 두 번째가 이제 changing이죠. 실제적인 아주 구체적인 그런 변화들, 예배의 변화들, 그리고 어떤 여러 가지 사역의 프로그램의 그런 변화들, 그리고 실제적인 행정 조직의 그런 구체적 변화들이 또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doing입니다.
음,
거기에 근거한 여러 가지 outreach나 또 practical한 그런 여러 가지 사역들이 계속해서 축적되어야 됩니다.
음,
왜냐하면 전통적 교회에서 선교적 교회로는 그냥 전환되지가 않아요. 이게 체질을 바꾸는 건데 금방 바뀌지 않습니다. 이 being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반드시 doing에 대한, 그러니까 즉 선교적 교회 이전에 선교하는 교회로서 많은 경험과 많은 데이터와 노하우들, 또 시행착오들, 이런 것들이 쌓여져 있을 때 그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doing에서 being으로 또 바뀌어지는 거죠.
음.
그렇게 되어진 것들을 나름대로의 어떤 그런 상황 속에서 네트워킹을 하는, 그래서 구축해 나가는 것. 그래서 이 네 가지 thinking과 또 changing과 doing과 이 네트워킹들이 함께 때로는 동시다발적으로 때로는 순차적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면 전통적인 교회나 또 여러 가지 어려운 그런 상황 속에 있는 교회들도 선교적 교회로 전환을 해나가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목사님 핵심 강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편집해 주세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